알로라 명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KCS 대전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왼쪽에 제가 사용하는 deck이 무라쿠모 deck이고 오른쪽에 사용하는 deck은 쉐도우 팔라딘 deck입니다. 제 유튜브 영상에 처음으로 쉐도우 팔라딘이 나오게 되었네요. 양측 모두 패를 정비하면서 게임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무라쿠모 측은 패를 4장이나 멀리건에 넣은 것에 반해서 쉐도우 팔라딘 한 장도 안 넣었네요. 아무래도 패가 꽤 괜찮은 모양입니다. 양측 게임할 준비가 되고 stand-up vanguard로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왼쪽은 닌수 멜리얼레트로 grade 1로 ride하면서 ride draw하고 차례를 종료했습니다. 쉐도우 팔라딘 측은 검은 연자 카론으로 ride하면서 ride draw를 받고 똑같은 공격력이기 때문에 8000으로 attack했습니다. No guard와 no trigger로 1점만 쌓이게 되었네요. 무라쿠모의 차례로 넘어가서 grade 2에 석공사 후시미로 ride했습니다. 이어서 9000으로 바로 vanguard를 attack하네요. 드라이브 체크와 데미지 체크 모두 no trigger였기 때문에 단순 1점만 쌓이게 되겠네요. 오른쪽에 쉐도우 팔라딘은 grade 2의 블래스터 다크로 ride하였습니다. 이어서 좌측 rear guard에 비정한 기사 카스바드를 call하고 오른쪽 rear guard에는 칠흑의 소녀 마하를 call하였습니다. 여기서 블래스터 다크의 스킬을 사용합니다. 상대의 rear guard가 없다면 패 한 장을 cost로 지불하는 것으로 9턴 중 유닛의 드라이브가 플러스 1이 추가됩니다. 이렇게 되면 grade 2임에도 twin drive가 가능하게 되겠네요. First check로 critical trigger가 나왔기 때문에 critical은 블래스터 블레이드에게, 파워는 마하에게 주었습니다. 데미지 체크로 heal trigger가 나왔기 때문에 다행히 하나를 회복해서 데미지가 2개 쌓이게 되겠네요. 2만의 파워로 마하가 공격합니다. 여기서는 데미지 카운터를 조금이라도 쌓기 위해서 데미지를 받고 heal trigger가 나왔기 때문에 데미지 하나를 회복하면서 후시미의 파워가 29,000이 돼서 남아있는 rear guard로 공격을 못해서 차례를 종료했네요. 왼쪽에 무라쿠모의 차례로 넘어가서 여기서는 쌍검사 무사시로 ride하였습니다. 이미지너리 기프트 엑셀에 의해서 rear guard가 한 칸 늘어났습니다. 이어서 추가적으로 call할 카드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좌측 rear guard의 속공사 후시미를 call했습니다. 이어서 엑셀존에도 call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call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후시미의 후열의 정적의 능기 시지마마루를 call했습니다. 엑셀존은 레프트 어레스터를 call했네요. 먼저 rear guard가 왼쪽에 무라쿠모가 더 많을 때 파워가 5000 오르고 가드를 2장 이상 가드해야 됩니다. No guard로 twin drive를 했지만 trigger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단순하게 1점만 쌓이네요. 여기서는 7000에 9000을 더해서 16,000으로 vanguard를 attack하였습니다. 가드에 성공하고 이어서 19,000으로 vanguard를 attack합니다. No guard로 데미지가 하나 쌓이고 차례를 종료합니다. 오른쪽에 쉐도우 팔라딘의 차례로 넘어가서 grade 3의 더 다크 딕테이터로 ride하면서 이미지너리 기프트 포스는 좌측에 있는 rear guard한테 주었네요. 이어서 counter blast 1 하는 것으로 더 다크 딕테이터는 자신의 패에서 grade 2 이하를 한 장까지 rear guard에 call하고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가 플러스 5000 오릅니다. 이어서 상대는 자신의 rear guard 한 장을 골라서 퇴각시켜야 합니다. 여기서 퇴각시킬 카드를 고민하고 있네요. 여기서는 나중에 나올 잠바쿠를 위해서라도 레프트 어레스터를 지키기 위해서 후시미를 퇴각시켰습니다. 이어서 쉐팔 측은 딕테이터의 스킬로 소환한 블래스터 제블린의 스킬을 사용하네요. 등장 시 counter blast라는 것으로 한 장 draw하고 이 유닛의 파워를 플러스 3000 시킬 수 있습니다. 이어서 마하의 스킬까지 사용합니다. counter blast 1 하는 것으로 grade 1 이하를 한 장 rear guard에 call하는 것으로 한 장을 draw하고 그 턴 중 이 유닛의 파워가 플러스 5000 올라갑니다. 여기서는 해골의 마녀 네반을 call했네요. 네반 8000 boost에 마하가 자기의 스킬로 5000이 올랐기 때문에 23,000으로 데미지를 줍니다. No guard로 데미지 카운터가 한 개 더 쌓이고 자신의 스킬로 파워가 3000 오른 제블린 11,000 boost에 13,000인 딕테이터가 스킬을 씀으로써 파워가 5000 올라서 18,000, 그리고 자신의 rear guard 수만큼 파워를 2000 더해줄 수 있기 때문에 8000이 올라 37,000으로 뱅가드를 공격했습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가드 하냐도 중요할 것 같은데 절대 가드로 이번 위기를 넘깁니다. 첫 번째 drive check에서 draw trigger가 나왔기 때문에 파워는 카스바드에게, 두 번째 체크로 critical trigger가 나왔기 때문에 critical과 파워를 모두 카스바드에게 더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카스바드가 기본 만에 포스에 의해서 2만, trigger의 파워를 두 번 모두 받았기 때문에 4만, 그리고 카스바드가 뱅가드를 attack했을 때 상대보다 많은 자신의 rear guard 매수 한 장당 파워가 3000씩 오르기 때문에 현재 무라쿠모가 2개 있고 오른쪽은 4개가 있어서 2장 차이 나서 6000이 더해지겠네요. No guard로 첫 번째 체크에서는 draw trigger가 나왔기 때문에 파워를 뱅가드한테 올려주고 두 번째 데미지 체크는 trigger가 아니었습니다. 왼쪽에 무라쿠모의 차례로 넘어가서 여기서는 grade 3으로 다시 한번 ride할 카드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은밀마룡 만다라 로드로 ride하였네요. 이미지너리 기프트 엑셀에 의해서 엑셀존이 하나 늘어나고 만다라 로드의 스킬을 사용했습니다. 뱅가드의 등장 시 counter blast 1, soul blast 1 하는 것으로 자신의 유닛을 2장 선택해서 동명의 카드를 deck에서 각각 한 장씩 찾아서 rear guard에 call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시즈마마루와 만다라 로드를 선택했네요. 시즈마마루는 뱅가드의 후열에, 만다라 로드는 오른쪽에 rear guard에 call하였습니다. 이어서 rear guard 후열에 nin수 밀리언 레트를 call하고 밀리언 레트의 스킬을 사용하였습니다. counter blast 1 하는 것으로 자신의 다른 rear guard에 이 카드 이외에 nin수 밀리언 레트가 없으면 deck에서 nin수 밀리언 레트를 찾아서 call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call한 nin수 밀리언 레트가 파워가 4000 떨어지기 때문에 엑셀존에 call함으로써 파워가 14,000으로 올라가게 되었네요.
남은 rear guard에는 닐용 마다라 엣지를 call하였습니다. 닐용 마다라 엣지의 스킬을 사용합니다. Counter Blast 1, Soul Blast 1이라는 것으로 자신의 rear guard에 있는 닐용 마다라 엣지의 카드명을 모두 은밀마룡 만다라 로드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뱅가드와 rear guard에 있는 은밀마룡 만다라 로드의 파워를 모두 3000씩 더해줍니다. 추가로 만다라 로드의 스킬을 사용하였습니다. 패 한 장을 soul에 넣음으로써 그 턴 중 이 유닛과 동명의 유닛 전부 파워가 3000씩 오릅니다. 먼저 14,000으로 뱅가드를 attack하네요. 여기서는 intercept 5000 가드로 가드에 성공하였습니다. 19,000으로 뱅가드를 attack하였습니다. 여기서는 단순하게 만가드로 가드가 가능하기 때문에 가드에 성공했네요. 이어서 12,000에 스킬을 사용해서 18,000까지 오르고 7,000이 추가돼서 25,000으로 뱅가드를 attack하였습니다. No guard로 critical trigger 나왔기 때문에 critical은 뱅가드에게, 파워는 닐용 마다라 엣지에게 주었네요. 데미지 체크로는 trigger가 나온 게 없습니다. 이어서 좌측의 닐용 마다라 엣지 같은 경우에는 18,000에 8,000을 더해서 26,000, 시즈마마루 효과로 3,000이 오른 29,000으로 attack했지만 가드에 막혀버렸네요. 마지막 공격이 남은 상황에서 각종 스킬에 의해서 27,000까지 파워가 오른 닐용 마다라 엣지로 뱅가드를 공격하지만 여기서는 다시 한번 가드에 막혀버리고 마네요. 차례가 종료되고 오른쪽에 쉐도우 팔라딘의 차례로 넘어갑니다. 양측 모두 데미지 존이 아슬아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차례의 게임이 끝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rear guard에 추가적으로 유닛을 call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Counter Blast 1하고 딕테이터의 스킬을 사용했기 때문에 grade 2 이하의 유닛 한 장을 rear guard에 call하고 자신의 파워가 5000 오르고 상대는 자신의 rear guard 한 장을 지정해서 퇴각시켜야 되기 때문에 엑셀존에 있던 닌수 밀리언 레트를 퇴각시켰습니다. 8000 Javelin boost에 13,000에 21,000의 스킬 효과로 5000이 올라서 26,000에 자신의 rear guard 수만큼 곱하기 2,000한 파워가 오르기 때문에 만만큼 올라서 36,000으로 뱅가드를 attack하게 되겠네요. 여기서는 가드에 도전하고 드라이브 체크로 두 번째 drive check 때 heal trigger가 나왔기 때문에 하나를 회복하고 다른 유닛에게 파워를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마하에게 파워를 주었네요. 이로써 마하의 현재 파워가 2만에 4반에 8,000 boost를 받게 되면은 28,000으로 뱅가드를 공격하게 되네요. 가드할 카드가 없기 때문에 데미지 한 칸을 받게 되면서 데미지 6칸이 모두 쌓이게 돼서 쉐도우 팔라딘의 승리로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